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도지코인 현재 모든 지표가 바닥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가격과 엠에이씨디 그리고 알에스아이까지 모두 바닥을 가리키고 있고 세력들 또한 아직 시월 말 구간에 물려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일론머스크의 관련 트위터에도 왜 도지코인은 떨어진 것일까요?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십육 일 새벽 네 시 이십구 분 일론머스크의 트위터에 화면에 보이는 게시글이 올라왔습니다. 누가 봐도 도지코인을 연상케 하는 강아지 한 마리가 있는데 예전 같았으면 일론머스크의 사진 하나에 미친 듯이 올랐을 도지코인이 오늘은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시장은 메말라가고 있고 올해는 세력들마저 돈을 잃고 있으며 세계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마저도 구설수에 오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코인 시장 전체가 무너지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난 십일월 중순 상승 추세를 유지하던 도지코인은 급격하게 무너지며 하락 추세로 돌아섰고 강력하게 작용하던 심리적 지지라인인 백 원대를 또다시 깨트리면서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지지와 하락 추세 등등 설명드리면서 이십육 일 오늘이 상당히 중요한 날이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안 좋은 흐름으로 차트를 그려나가고 있네요. 도지코인의 하방은 현재 볼린저 밴드 하단인 팔십오 원까지 열려있는 것으로 보이고 도지코인이 상승하기 위해선 대형 호재가 나오거나 비트코인의 상승이 동반돼야 할 것 같습니다. 주식과 코인을 하시는 분들 중 역사는 반복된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화면에 보이는 트위터는 비트코인 출시 이후 매년 크리스마스 때의 비트코인 가격입니다. 비트코인도 매년 상승만 했던 것이 아니라 상승이 있으면 당연히 하락을 보여주는 모습이죠. 비트코인은 비트코인만의 역사가 있고 전세계 인구는 약 팔십억 명, 비트코인의 총 발행 한도는 이천백만 개입니다. 결론은 팔십억 명이 똑같이 매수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굉장히 한정된 물량이며 그 얼마 없는 비트코인마저도 돈이 많은 극소수의 사람들이 가질 것입니다. 또다시 대상승장이 오고 반감기를 지속적으로 거치며 채굴 난이도 또한 상승하게 되면 비트코인 한 개의 가치는 엄청나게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시장이 굉장히 루즈하고 횡보 하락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언제나 그랬듯 매수세가 몰리며 대상승장이 오는 순간이 반드시 오게 됩니다. 시드가 없으면 다가올 대불장에서 많은 수익을 낼 수 없는 점 참고해 주시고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코인 종목 진단과 포트폴리오 구성, 대응 전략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